네, 지금 열심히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뜻하지 않게 야근을 했습니다. 네, 추석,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회사에 관한 얘기 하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회사에 대한 얘기는 전혀 안 하겠습니다. 네. 추석이네요. 다들 추석 어떻게 보내고 계시는지. 추석 연휴가 왔어요. 드디어. 추석이 오는군요. 그렇게 기다리던 연휴가. 저는 주로 추석 때는, 추석 어떻게 보내세요? 저는 해외여행 갔습니다. 네, 그냥 2019년에는 저희 2019년의 추석은 샌프란시스코에 갔어요. 그리고 2018년의 추석은 발리에 갔습니다. 아, 쉣, 망했네. 옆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넣어줄까요? 네, 아무튼 네, 발리에 갔었고, 감사합니다. 넣어주시네요. 그리고 2017년 추석에는 보라카이에 갔습니다. 그리고 2016년 추석에는 뭐였지? 제가 사실은 2016년부터 2017년까지 좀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그때 기억이 살짝 끊겨 있어요. 멘탈이 한번 나간 적이 있었죠. 네, 기억은 잘 안 납니다. 그 일들이. 유튜브 영상을 길게 찍어야 되더라고요. 불을 켜고 대화를 해야 하나요? 화질이 너무 안 좋네요. 불을 켜고 말을 해야 할까요?
어쨌든 다들 추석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가 궁금합니다. 저의 추석은